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어, 기독교의 기원에 관한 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조대영 박사라고 합니다. 아, 오늘은 제가 특별한 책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다름이 아니라 그 성실문화라는 이 책입니다. 어, 이 책은 또 저 배경으로 나와 있는 이 부분이 지금 나와 있는데, 사실 단행본은 아닙니다. 단행본은 아니고 이건 도서출판 성실문화에서 나온, 어떻게 보면 비매품으로 나온, 어, 비매품으로 나온 그 교회 예배에 관한 <clears throat> 어, 그 책인데, 어, 어떻게 보면은 그 일 년에 네 번 나오는 거고 백팔 호가 나왔으니까 이십칠 년 동안 그 양평에 있는 그 성실교회에 계신 이정훈 목사님께서 개인적으로 이 성실문화, 성실문화라는 어떤 이런 출판사를 만드셔가지고, 어, 계속 이분이 편집하시고 또 사모님이, 아니 이분이 이제 원고도 쓰시고 또 이렇게 하시고 사모님 편집하시고 뭐 이렇게 하셔가지고 <clears throat> 이걸 내놓고 계시거든요. 어, 제가 이거 특별히 많은 책들 중에서 이 책을 소개한 이유는, 어, 이 책이, 어, 한국 교회의 예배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이, 이 책의 특징은 일단은 교회, 그러니까 lectionary라 그러죠. Lectionary 설교를 좀 한국적으로 적용을 시켜서, 어, 이제 맨 첫 장에 보면은 그 이 설교 본문, 절기에 따른 설교 본문이 이제 구약에서 본문 두 개, 신약에서 본문 두 개. 그러니까 시월 이십사일 주 같은 경우는 욥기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 어, 시편 삼십사 편 일 절에서 팔 절, 히브리서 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이 절 이렇게 본문을 정해놓고, 또 왕국절, 창조절 뭐 이렇게 그 교회 절기에 따라서 성서 본문을 이제, 에, 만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한국 교회에서 <clears throat> 카톨릭이나 아니면 성공회 몇몇 교단을 제외하고 이 성서일과, 그러니까 lectionary에 따라서 아마 설교를 하는 교단은 아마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특히 개신교는 이제 개교회주의가 강하다 보니까, 어, 카톨릭은 아마 뭐 그 전 세계적으로 공통적으로 그 lectionary에 따라 설교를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한국교회가 그 이런 성서일과 렉셔너리에 따라서 성서 설교를 하고 또 예배의 어떤 의식을, 예배 문화를 이렇게 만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한 삼 년 정도, 이 년이나 삼 년 정도면 어, 그 주일을 통해서 성서 전체를 한번 쭉 이렇게 읽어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성서 일과에 따라 설교를 하게 되면 일단은 이제 목회자의 개인적인 주관에 의한 어떤 설교 본문의 선택이나 설교 주제의 방향이 정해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어, 한국교회, 특히 개신교교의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가 설교라는 이름으로 목회자가 자신이 하고 싶은 정치적 발언이나 또는 개인적인 어떤 일, 윤리적인 교훈들, 또 자신의 어떤 어, 교회의 어떤 목표를 추동하기 위한 하나 방편으로 이제 설교 본문을 선택하고 거기에 근거해서 이제 설교를 하죠. 특별히 이제 강해 설교가 아닌 주제 설교를 할 경우에는 그러한 위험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럼 뭐냐면은 설교 자체가 하나님의 어떤 말씀을 그대로 전하고 그 말씀에 근거해서 삶을 재조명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목회자의 신학이나 의도를 먼저 설정해 놓고 거기에 이제 본문을 이제 찾아서 맞추는, 그러다 보니까 좀 특히 보수적인 교회일수록 <clears throat> 굉장히 이제 자의적인 이제 설교가 된다는 게 가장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을 해결하려면 이제 사실 이런 성, 교회력에 따른 이제 성서일과 어, 표를 만들어야죠. 그러니까 렉셔너리를 만들어서 어, 그 주가 되면은 거기에 맞는 본문, 본문이 먼저 <clears throat> 확정된, 본, 확정된 본문에 이제 그 본문을 묵상하고 고찰하여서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끄집어내는 그 노력이 어, 우리 설교를 좀 더 성서적이고 목회자의 어떤 개인의 주관적인 자의적인 설교가 되지 않도록 막아줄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설교에 있어서 본문을 선택하는 것 그 자체가 사실은 이미 해석이 들어가고 그 자체가 이미 어, 설교 방향을 에, 그 정해줍니다. 어, 근데 이제 이것이 충분히 훈련받지 않은 목회자의 경우에는 그 교회력과 또 사회적 정황과 교회의 정황과 이런 것에 따라 설교 어, 성서 본문을 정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좀 안전하게 그리고 좀 어, 성서적이고 어, 그 아름답게 에, 설교를 좀 이렇게 에, 유, 유의미한 설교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사실 성서 일과에 따른 그 lectionary에 따른 어, 성서 본문을 정하고 거기에 따른 설교를 하면은 어, 내가 말씀을 압도하는 것이 아니라 어, 성서 말씀이 설교자를 주관해서 정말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에, 성서에 있는 말씀을 이렇게 전할 수 있는 그런 이렇게 조건을 마련해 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성서 일과 중요하고, 어, 두 번째로는 어, 교회력을 사실은 여기 이 성서, 여기 성실 문화에서는 교회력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회의 어떤 사건들, 어, 예를 들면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그 한국의 어떤 전통, 뭐, 그 뭐 농촌 선교주일이라던가 세계 성찬주일이라던가 교회 연합주일 이런 것들을 이제 고려해서 좀 교회가 어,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해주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성실 문화의 또 장점이 한국적인 어떤 예배 문화를 만들려고 해요. <clears throat> 일단은 여기가 일단은 어, 시편 한국적인 예배 문화라는 건 특별히 이 이정훈 목사님이 굉장히 이제 국악과 한국 음악에 대해서 조예가 깊으셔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매주 이, 이 이정훈 목사님이 이제 제가 이제 여기 양평에 있는 이 성실교, 성실교회도 몇 번 방문해서 같이 성찬 예배도 드리고 어, 또 목사님하고 얘기도 나누고 하룻밤도 자고 했었는데요. <clears throat> 어, 이 이정훈 목사님은 이제 국악을 굉장히 예, 잘하세요. 그래서 감리교 신학대에서 이런 한국 국악이나 아니면 이제 그 교회 음악 이런 쪽으로도 강의도 하시고 하셨는데, 어, 이 성실교회 가면은 그 매주 이 이정훈 목사님이나 또는 그 이정훈 목사님의 어떤 지인들이 함께 만든 어, 찬송가, 찬송가, 그러니까는 이제 성서 일과에 따른 주로 이제 시편을 가지고서 어 저기 뭐야 찬송가를 에, 그 만드십니다. 그리고 그 찬송가를 만든 걸 가지고 예배 시간에 이제 부르는 거죠. 이게 여기 보면 이제 시편 보이나 시편 송서라고 나오는데 어, 시편 이십일 장 일 절 십오 절을 이정훈 음, 세야 세야 가락에 맞춰서 이정훈 목사님이 다듬고, 또 이정훈 목사님이 이제 작사 작곡을 많이 하셔요. 그러니까 예배 시간에 성서 본문을 가지고서 그것도 이제 가능한 한 이제 국악, 우리나라 전통 음악에 맞춰서 찬송가를 작곡해서 그걸 예배 시간에 또 부릅니다.
어, 그리고 또한 이제 그 성서를 그 낭독할 때, 에, 어떻게 보면 이제 전래자장가 가락이나 천자문 독송으로, 예를 들면 시편 이제 구월 이십이일 주, 주에 시편 십구 편을 하는데, 날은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 이런 식으로다가 이걸 낭송할 수 있는 자료를 여기다 또 심어주셔요. 시편 어떤 송서, 그래서 시편을 이제 예배, 예배에 충분히 음악으로도 또 낭독으로도. 그래서 <clears throat> 성서 읽기를 우리가 이제 개신교 예배에서는 이제 성서 낭독이 굉장히 하나의 설교를 위한 하나의 보조 수단으로서 딱 끝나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성서 낭독 자체가 예배의 중요한 어떤 부분을 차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어, 필진이 굉장히 좋으셔요. 시편 묵상에는 우리 송대선 어, 목사님, 어, 이분도 이제 굉장히 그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인데, 이런 한문으로 된 시편을 이제 그 해석하시는 거죠. 해석하시고, 그다음에 또 민영진 우리 옛날 우리 교수님, 그 감리교신학대학 민영진 교수님의 시편 응답시, 어, 그다음에 이정훈 목사님의 어떤 성화, 성서 일과에 따른 시편 송소, 여러 가지 어떤 그 임봉대 목사님의 시편 생물 뭐 이런 것들, 뭐 저도 몇 번 여기다 이제 뭐 신약성서 말씀 연구회를 몇 번 제가 기고를 했었는데, 이게 뭐 그냥 다 이제 자원봉사 형식으로 하다 보니까 제가 좀 역량이 딸려가지고 저는 이제 좀 하다 말았거든요. 근데 어쨌든 <clears throat> 어, 이곳에서 그 한 이십칠 년 동안 이 예배 문화를 좀 더 <clears throat> 성서 일과에 따른 예배, 그 다음에 이제 한국적인 예배 형식을 만들기 위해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이제 개인 후원과 교회 몇몇 어떤 지인들의 뜻인 분들 후원금으로만 이제 운영을 하시는 거예요. 이십칠 년 동안 하루 뭐 이게 지금까지 나왔다는 게 굉장히 놀랍고, 사실 뭐 유튜브 방송이나 무슨 일을 할 때 이게 꾸준히 한다는 게 중요하잖아요. 저도 뭐 유튜브 방송 이제 뭐 일 년 돼가 하는데 이게 일주일에 하나씩 올리기도 쉽지 않은데, 이 책을 편집하고, 근데 이제 이, 이 책 편집도 다 이제 우리 사모님이 하셔요. <laughs> 이제 원고 모으시고 글 쓰고 사, 우리 이정훈 목사님이 하시고, 그리고 이제 이 성실교회가 재밌는 게 또 여기에 그 어린이를 위한 그 시편 동화가 또 있어요. 아니, 어린 그 성서 동화라 그러죠. 말씀 어, 여기 오늘 이번에 안 나와 있는데 말씀서예, 말씀시조, 말씀동시, 시편송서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말씀동시는 이제 복음서 말씀을 이제 성실문화 동인들, 어, 또는 이제 학생들이 이제, 예, 동시를 짓고, 또 시조도 있습니다. 어, 이제 우리나라의 전통 그 시조 가락에 맞춰서 말씀 시조를, 이게 다 이제 어떻게 보면 성서 일과에 따른 거예요. 그러니까 성서 일과에 따른 시편 노래, 성서 일과에 따른 시편 송서. 그러니까 이제 이 lectionary 그 본문에 맞춰서 모든 거를 이제 동, 동화 또는 동시, 에, 그 다음에 예, 저기 뭐야 시조, 송서, 어, 이렇게 읽는 거죠. 그 다음에 묵상 이런 걸 다 하니까 굉장히 일관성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과오로도 제가 우리 아는 지인들에게 좀 가끔씩 보내주면서 우리 예배를 좀 갱신하는 데 중요한 자료로 삼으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clears throat> 어, 이제 한국교회 예배 갱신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 제가 이제 성실교회, 성실문화 이정훈 목사님 양평교회를 이제 가서 방문해서 감명받은 게 뭐냐면은, 어, 그 예배당이 좀 한국적인 한옥 스타일로 지어졌어요. 그리고 목사님도 이제 한복을 입고, 어, 개량 한복이지만 그걸 입고 이제 설교를 하시고, 감리교단인데도 매주 성찬을 하셔요. 그것도 이제 약간 한국적인 방식으로. 어, 그래서 전 되게 감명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이제 뭐 감리교도 매주 성찬을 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저희 제가 속해 있는 그리스도의 교회 같으면 이제 매주 성찬을 하고, 그래서 한때 매주 성찬을 한다는 것 때문에 저희가 이단 소리도 들었어요. 근데 이제 감리교회에서 그걸 매주, 어, 성찬, 그것도 약간, 어, 한국적인 어떤, 어, 전통 방식을 가미한. 그래서 예배학을 전공하신 분들이 한번 가보시면, 어, 굉장히 좀 많은 영감도 얻고 또 예배 자체가 굉장히 감명 있게, 예, 드릴 수 있는 그런 것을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목원대에 계시는 나인선 예배학 교수님 제가 모시고 한번 갔는데 굉장히 좀 은혜를 받으셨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clears throat> 어, 성서 일과에 따른 예배, 예배였던 통일성, 그리고 예배에 있어서의 <clears throat> 설교가 중심이 된 게 아니라, 어, 낭독하고 그 다음에 그 말씀 본문을 가지고 만든 전통 찬송, 그 다음에 또 시조 낭독, 그 다음에 또 그 성찬, 이런 것들이 한국교회의 어떤 예배 형식을, 예배를 굉장히 좀 성숙하게 영적으로 만드는 귀한 자료가 된다. 아마 저는 이제 이정훈 목사님 그런 목적을 가지고서 그냥 꾸준히 <clears throat> 이것을 이제 발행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어, 재미있는 건 이, 여기에 이제 편집, 편집인이 한종호 목사님인데, 여러분 한종호 목사님 누구신지 아시죠? 옛날 기독교 사상 편집장도 하시고 지금 이제 꽃자리 출판사 대표도 하시는데, 뭐 이분하고도 굉장히, 그래서 이분이 이제 편집인으로 이제 이름을 올려놓고 계셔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모든 편집일은 이제 이정훈 목사님 하시고, 이제 우리 한종호 목사님 이제 이름을 이제 올려놓고 올려놓기만 하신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런 이제 우리 한국에서 좀 나름대로 유명한 분들과의 어떤 그 인맥 속에서, 그래서 이 책이 비매품으로 나오지만 여기에 기고하시는 어, 필진들이 굉장히 좀 그래도 나름대로 한국 교계에서 또 한국 신학교에서 이름 있는 분들이 많이 글을 쓰셔요. 그래서 저는 이게 좀 이렇게 비매품으로, 비매품으로만 이제 발행된다는 게 좀 아쉬운 생각이 드는데, 어, 이것을 받아보시려면 간단해요. 그냥 뒤에 여기 성실, 어, 성실교회 여기 후원 계좌로 이제 돈을 <laughs> 보내시면, 예, 뭐, 뭐, 먼저 뭐 한 달에 뭐 얼마든, 어, 보내시면은 그래서 이제, 예, 후원 회원을 해가지고 이걸 이제 발행될 때마다 이제 보내주셔요. 뭐 어떤 교회에서는 뭐 한 달에 십만 원씩 하는 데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일만 원씩 보내는 데도 있고, 그러니까 후원금을 받는 거죠. 또 몇천 원씩 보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쨌든 좀 의미 있는 이 책, 어, 뭐 제가 유튜브에 책 소개 코너를 만들고 이제 여러 가지 제 책을 먼저 두고 소개했는데, 그 다음 책으로는 제 책이 아닌 또 단행본이 아닌 이런 약간 좀 비매품으로 나오는, 어, 이 책을 소개한 것은 그만큼 이 책이 가지고 있는 의미, 예, 성서 일과에 따른, 어, 성서적인 어떤 설교, 예배 형태, 그다음에 성만찬에 가미된 어떤 초기 교대 예배 형식, 무엇보다도 한국적인 예배 음악과 예배 형식, 그 다음에 예배 문화를 만들어 간다는 게 굉장히 저는 좀 감명을 좀 받았습니다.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음, 여기 연락을 해서 <laughs> 한번 보세요. 어, 여기가 그냥 뭐 전화번호가 있나요? 예. 공일공 오오이사 공구구육 하셔가지고 여기 이걸 받아보고 싶다 하면 <laughs> 이제 아마 알려주실 거예요. 네, 관심 가져주시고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좀 제가 읽었던 책이나 좀 의미 있는 책들을 앞으로 좀 한두 권씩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네, 많은 기대하고 관심 가져주시고요. 어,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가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